후에 사람이 인정받아. 서초구청 있을 때도 구청장 임대 운영을 받아가지고 하더만 서울시 가가지고 박원순
내가 뭐 웃잔다. 예라이씨. 그래갖고 네가 그래서 성공하겠나? 절대 남자는 그러면 안 된다. 그걸 내가 좀 나버렸어. 그래. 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
말
아빠가 저 안 되면 뭐 그만둬야죠. 제가 뭐, 저만 뭐, 지금 이제 둘이서 벌고 있으니까 그런데, 그런 일이 있어요, 요즘 서울에. <laughs> 요새 이거는 그래서 내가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나중에 한불 끄고 난 뒤에 자고로 남자는 지금 세상이 많이 변하고 여러 가지 참 이래 풍습도 변했고 많이 변했지만 그래도 변하지 말아야 될 것이 하나 있다. 남자는 남자다야 되는 것이 남자가 말이지 세상에 가장이
나하고 26살 차이. 조금 그 이제 고급쟁이 나는 이제 공무원 9급에서 7급까지 가는데 8급 9급까지 있는데 7급대기가
7급은 따로 시험을 치지 않았나? 7급 시험이 있더라고. 그 행정고시랑 마찬가지 하더라고. 상당히 어렵다 하더라고.
옛날에 옛날 같으면 그 보통고시라고 그러거든. 옛날에 일제시대 같으면 이게 보통고시라고 그러거든. 근데 그거 이제 7급이고, 그 다음에 이제 고비가 이제 6급에서 5급 가는 게 이제 공무원 늙으면은 서울시 만년주사, 돈 제일 옛날에 우리 시대에 돈 제일 많이 버는 게 만년주사잖아. 그게 6급이야.
서울 시내 입법 공무원이 돈 제일 많이 벌었어. 입법 공무원 치고 옛날 우리 대에서 입법 공무원 치고 개발 안 된 일이 없어. 특히 건축교통에 그 뭐 술자리 그 입법 공무원 대단했거든. 그게 아니고 우리 실무 책임자잖아. 육급이라고.
뭐 왔다 왔다 이거.
그게 되네, 되네. 우리 앙성면허도 주사 좀 되네. 근데 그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올라가는 게 이제 그 5급 오는 거는
잘 안 되지 뭐. 그까지 못 가지 뭐.
근데 행정고시 하면은 바로 5급을 바로 오니까 난 환장하는 거지. 근데 요새는 이것도 길이 좀 많이 늘어났어. 옛날 같이 무조건 행정고시 된 놈만 5급을 하는 게 아니고 밑에서 올라오는 길도 상당히 많은 문을 열어놨어. 그래도 그런 경쟁률이 행정고시 하는 것도 별로 없고. 내가 뭐 서울시에 뭐 아는 사람이 없어서 했는데 적당히 보직을 타이밍을 그래 맞춰가지고 옛날에는 요즘은 뭐 부장이 그 정신이 그렇지 옛날에는
교통가 그것도 교통가 최고 아닌데.
옛날 같으면
<laughs> 교통가가 최고지 뭐 그거는 뭐.
소위 못하더라. 서초구청이거든.
이게 다.
제일 많이
그래, 맞아, 그
나를